세계를 조종하는 일루미나티 음모론. 천구백구십오 년 한 미국의 게임사가 총 오백이십육 장으로 구성된 일루미나티 카드를 출시하는데 주목을 받게 된 건 이천일 년 세상을 충격에 빠뜨렸던 구일일 미국 쌍둥이 빌딩 테러 사건부터이다. 이 카드가 너무나 정확하게 테러 상황을 예견하여 게임사는 에프비아이 조사를 받았는데 대표인 스티븐 잭슨은 우연히 발견한 일루미나티 사이트를 해킹하여 올라온 내용으로 카드를 만들었다고 해명한다. 모든 자료는 압수되었고 아직까지도 그 사이트에 대해 함구하고 있는데 또한 미국 국방부 청사 펜타곤 테러 역시 이 카드는 예측하고 있었다. 다른 카드에는 원자로로 보이는 구조물의 벚꽃나무도 함께 있는데 이천십일 년에 일어난 후쿠시마 원전 폭발 사고를 예측했다. 그 외에도 트럼프 대통령 당선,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코로나 바이러스, 미국 최초의 흑인인 오바마 대통령의 당선, 이천십 년 시추선 폭발로 오 개월 동안의 기름 유출로 엄청난 피해를 준 멕시코만 기름 유출 사건 등이 있는데 소름 돋는 것은 세계의 굵직한 사건들을 이 게임 카드가 정확히 예측하고 있다는 것이다. 일루미나티는 십팔 세기 후반 독일에서부터 결성된 비밀결사 조직으로 각국의 주요 정부기관과 유명인사들과 연계되어 있다고 하며 미국 일 달러에도 이 표식이 들어있다. 과연 세계는 그들의 지배하에 돌아가는 것일까?